자, 이항정리 계속해서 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우리가 조금 전에 이제 아까 전에 이제 A 더하기 B의 거듭 제곱을 이제 쭉 적어봤는데, 자, 이 녀석의 뭐 성질들을 이제 몇 가지를 알아볼 거예요. 네, 성질들을 몇 가지를 알아볼 건데, 자, 먼저 A 더하기 B의 일 제곱에 여기 이제 없으면 일 제곱이죠. 이 녀석의 이제 항들의 계수를 써보면은 A 앞에 계수도 일, B 앞에 계수도 일 이렇게 나옵니다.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를 써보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에 세제곱의 계수를 써보면 A 세제곱 더하기 삼 에이제곱 B 더하기 삼 에이비제곱 더하기 B세제곱 이런 식으로 일, 삼, 삼, 일 이렇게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네제곱 우리 아까 전에 해봤어요. A 네제곱, 그 다음에 사 에이 세제곱 B, B, 그 다음에 육 에이제곱 B제곱, 그 다음에 사 에이비 세제곱, 그 다음에 B 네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. 하나만 더 해볼까? 자, A 더하기 B의 오제곱의 정규식을 적어주면은 일, 오, 십, 십, 오, 일 이렇게 이제 나오게 돼요. 자, 이 규칙성이 있거든. 자, 규칙성을 한번 잘 보면은, 자, 위에 두 개를 더해주면 이렇게 가운데 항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일 더하기 일, 이, 일 더하기 이, 삼, 이 더하기 일, 삼, 일 더하기 삼, 사, 삼 더하기 삼, 육, 삼 더하기 일, 사, 일 더하기 사, 오, 사 더하기 육, 십, 육 더하기 사, 십, 사 더하기 일, 오 이런 식으로. 자, 이 규칙성을 파악하면은 우리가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육 제곱의 정규식의 계수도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게 돼요. 자, A 더하기 B의 육 제곱의 계수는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요? 한번 불러볼까? 자, 지훈이가 한번 불러보자. 작게 볼 겸 불러봅시다. 어떤 규칙으로 나오겠어요?
일, 육, 십이, 이십, 십오, 육, 일.
일, 육, 십오, 이십, 십오, 육, 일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이렇게 두 개씩 더해가지고 예, 다음 항이 나오는 요런 규칙성이 있거든. 자, 요런 규칙성인데, 자, 이게 왜 이런 규칙성이 나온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지금부터. 자, 여기 일과 일의 의미는 뭐냐면은, 예를 들어서 B를 기준으로 B를 몇 개 뽑았다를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, 맨 처음에는 얘는 한 개 중에 B를 영 개 뽑고, 그 다음에 아, 조금 더 옆, 옆에다 적어볼까? 한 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고 한 개 중에 B를 한 개 뽑았다. 요 일과 요 일의 의미는 B의, B를 몇 개 뽑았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럼 두 번째 줄은 뭐가 되겠어요? 두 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고, 두 개 중에 B를 하나 뽑고, 두 개 중에 B를 두 개 다 뽑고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그럼 이 세 번째 줄은 B를 하나도 안 뽑고 B를 하나 뽑고 B를 두 개 뽑고 B를 세 개 뽑고, 네 번째 줄은 네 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고 B를 하나 뽑고 B를 두 개 뽑고 B를 세 개 뽑고 B를 네 개 뽑고, 다섯 번째 줄은 다섯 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고 하나 뽑고 두 개 뽑고 세 개 뽑고 네 개 뽑고 다섯 개 뽑고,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줄은 뭐가 되겠어요? 여섯 개 중에 B를 하나도 안 뽑고 하나 뽑고 두 개 뽑고 세 개 뽑고 네 개 뽑고 다섯 개 뽑고 여섯 개 다 뽑고 요런 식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. 계수들이. 자, 이항 계수들이죠. 그죠? 자, 이항 계수들인데, 자, 그럼 요것도 앞에서 봤던 거랑 마찬가지로 요렇게 두 개 더해서 얘 나오고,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얘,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얘, 요런 식으로 이제 더해서 밑에 것들이 나온다는 얘기인데, 자, 이거는 우리가 수학하에서 경우의 수 단원 배울 때 공식을 배운 게 있어요. 자, 이게 왜 이렇게 되는가? 그 공식을 써보면은 요런 공식을 배웠습니다. 자, 엔 마이너스 일 씨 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씨 알은 뭐랑 같다? 엔씨알이랑 같다. 요런 공식 우리가 배운 적이 있거든. 이거 증명하는 것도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많이 했었죠. 그죠? 이 공식이에요, 바로. 자, 한번 볼까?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만큼을 한번 떼서 써볼게. 삼 씨 일 더하기 삼 씨 이는 얘는 사 씨 이가 되는 거야. 그래, 안 그래? 그죠? 네. 여기 N 자리에 사 넣고 R 자리에 이 넣어서 써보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삼 씨 일과 삼 씨 이 더한 게 사 씨 이다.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되나요? 음. 자, 그래서 이런 규칙성을 가지고 있는데 얘를 이제 우리가 좀 더 일반적으로 확장시켜 보면은 하키스틱 공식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. 어, 하키스틱 공식. 자, 하키스틱 어떻게 생겨먹었지? 하키스틱? 뭐 이런 식으로 생겨먹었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죠? 이런 식으로 생겨먹었죠? 자, 여기서 한번 보면은 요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더해주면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십 해주면 여기 이십 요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. 네. 요런 공식이 있어요. 어. 요렇게 더해주면 이쪽으로 꺾여서 나오고, 또 반대로 반대쪽으로 꺾을 수도 있거든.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만큼을 더해주면은 요렇게 나오게 돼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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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주면 얘가 나오게 됩니다. 요런 식으로 하키스틱 모양으로 이제 더했을 때 값이 나오는 요런 결과가 있게 되는데, 자, 그럼 요게 왜 저런 공식이 나온지 여기서도 한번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. 자, 하키스틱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씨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만큼 더해서 얘가 나온다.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얘는 요거다. 요런, 요런 문제가 있다고 해보자. 자, 그럼 요걸 써보면은 이 씨 이 더하기 삼 씨 이 더하기 사 씨 이 더하기 오 씨 이는 뭐가 된다? 육 씨 삼이 된다. 요렇게 이제 써줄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 씨의 값은 얼마예요? 일이잖아, 그지? 우리가 일반적으로 엔씨에는 무조건 일이거든. 그죠? n개 중에 n개 다 뽑는 경우의 수는 일이에요. 그래서 요 이 씨를 갖다가 삼 씨 삼으로 바꿔보자. 어차피 이 씨나 삼 씨 삼이나 똑같은 일이거든. 자, 그러면은 요렇게 두 개를 더해주면은 요 공식에 의해서 얘가 사 씨 삼이 되고요. 또 요렇게 두 개 더해주면은 사 씨랑 사 씨 삼 더해주면 오 씨 삼이 되고요. 또 얘랑 얘랑 더해주면은 육 씨 삼이 되고요. 그래서 답이 육 씨 삼이 된다. 요렇게 이제 생각해 주는 거예요. 알겠어요? 네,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
자, 어, 그래서 여러분들, 음, 요 하키스틱 내용을 그 좀 적어놔야 되는데 오십구 쪽 아래쪽에 보면은 거기 하키스틱 패턴이라고 나와 있죠, 그죠? 하키스틱 패턴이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하나만 연습도 하고 좀 필기할 시간 줄 테니까 어, 이번에는 다 반대 방향으로 하키스틱 하나 만들어 보자. 반대 방향으로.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삼 씨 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더해봅시다. 요렇게 삼 씨 영 더하기 사 씨 일 더하기 오 씨 이는 육 씨 이다. 요렇게 하키스틱 하나 만들어 볼게. 자, 그러면은 요것도 이제 써보면은 삼 씨 영 더하기 사 씨 일 더하기 오 씨 이는 육 씨 이다. 요런 하키스틱 모양인데요. 자, 우리가 역시 엔 씨 영은 무조건 일이잖아. n개 중에 하나도 안 뽑는 게 무조건 일이죠. 그래서 여기 삼 씨 영을 갖다가 내가 사 씨 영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. 그죠? 어차피 일이니까. 자, 그럼 사 씨 영과 사 씨 일을 더해주면 얼마가 돼? 얘가 오 씨 일이 되고 오 씨 일과 오 씨 일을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? 육 씨 이가 되겠죠? 공식에 따라서. 그죠? 네, 따라서 얘는 답이 얼마가 된다? 육 씨 이가 된다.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. 다 요 공식 써먹는 거예요. 요 공식. 이해됐어요? 예. 자, 거기 오십구 쪽 아래쪽에 하키스틱에는 그 숫자로 나와 있지, 이렇게 이제 그 combination 기호, 조합 기호로 안 나와 있는데, 조합 기호로 나와 있는 게 여러분들 오십팔 쪽 위쪽에 보면 그 조합 기호로 이렇게 좀 써져 있는 하키스틱이 있거든. 예, 거기에다가 요 밑에 한 줄 더 적고 이렇게 육 씨 영부터 육 씨 오까지 한, 한 줄 더 적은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하키스틱 모양 그려서 어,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어, 요, 요 밑에 계산까지 따라 적읍시다. 보라색으로 하키스틱 만든 건 요런 계산을 통해서 가는 거고, 주황색으로 하키스틱 모양 받는 거는 요런 계산을 통해서 육 씨가 된다. 요걸 이제 적어놓고요. 그 원리가 되는 공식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 필기 좀 해두시고, 알겠죠? 네. 요걸 필기를 좀 해두도록 합시다.